마름모 모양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건축을 하기에도 어, 좀 부적절한 토지 모양이에요.
예, 맞아요. 예, 예, 예.
부적절한 토지 모양이고 또 삼십팔 평이랬잖아요.
네. 네네.
삼십팔 평이면 평수적으로도 어, 새로 건축을 하기에는 부적절한 면적이에요.
예.
그러다 보면 내 혼자서 움직일 수 있는 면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토지 활용도가 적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고민 함께 이야기 나눌까요?
네, 저 같은 경우 그 수원에 권선구, 그 권선구의 그 서둔동이요.
네. 네.
삼십구에 십 번지거든요.
네.
어, 단독이고요.
네.
대지집은 삼십칠 평인가 삼십구 평인가 아마 삼십칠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좀 작긴 하는데 이제 나중에 월세 수익으로도 보고 투자 가치가 혹시 가능한가?
아, 그러면 지금 이거를 보유하신 게 아니라 매수를 좀 고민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매수는 올 봄에 했어요.
어, 하셨고, 그럼 거주를 하고 계시는 주택인가요?
아, 거주는 지금 안 하고요.
네.
거주는 지금 영통에서 하고 있고 이거를 지금 전세하고 월세를 놓고 있거든요.
네.
그 상태에서 이제 매매로 좀 사게 됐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집도 우선은 일 주택 상황이시고 거기에 올 봄에 초과로 이 단독 주, 추가로 추, 매수를 하신 거죠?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수원 권선구 서둔동에 삼십구에 십 번지 대지 지분이 한 삼십칠 평 정도 되는데 계속해서 좀 가져갈 만한 투자 가치가 있는 곳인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 서둔동 삼십팔 다시 십 번지라고 하셨, 삼십구 다시 십 번지.
삼십구에 십 번지요. 예.
음, 서호 초등학교 바로 앞쪽에 있는 거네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음, 지금 대지가 한 삼, 사십, 사십 평 정도 되나요? 된다고 하셨나요?
삼십팔 평 정도, 아마 삼십, 예, 삼십칠에서 삼십팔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삼십팔 평 정도? 음, 그럼 투자성을 보고 지금 매수를 하신 거죠?
월, 저희가 이제 나이가 거의 육십을 바라보니까요.
네.
월세 수익도 혹시 가능할까 싶어 그것도 생각해보고요.
노후주택 아니에요?
어, 노후주택이에요.
음, 지금 다가구 주택인가요?
단독으로, 예, 그러니까 아래에 두 채이고요.
네.
원룸하고 투룸.
네.
그 다음 위에 이제 그, 그 쓰리룸, 그 방 세 개짜리요.
음, 그럼 이 층 단독 주택인데 일 층에 두 주택, 이 층에 이제 독채로 쓰는 주택 하나, 총 세 개를 운영하는 주택이네요.
네네네네.
그래서 어, 임대 수익 목적으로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요.
네네네.
그럼 지금 이게 대한 미래 향후 가치가, 향후적인 미래 가치가 궁금하신 거죠?
예, 예, 예. 네.
어, 지금 이제 매수를 좀 뭐 하시고 이제 뭐 상담을 주셨는데, 어, 저는 이제 매수를 했지만 미래 가치가 그렇게 지금 이제 봤을 때는 우리 토지에 대한 미래 가치는
네네.
네네.
어떻게 판단하냐면 내부적 요인과 외부적 요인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걸 뭐냐면 어, 토지 활용 가치.
예, 예, 예. 예.
토지 활용 가치가 얼마나 되느냐. 이게 첫 번째 내부적 요인이고, 두 번째는 주변 지역이 어떻게 개발되느냐.
네.
이게 외부적 요인일 거예요.
네.
근데 지금 첫 번째가 뭐냐면 제가 지도를 확대해서 조금 봤는데 토지 활용 가치, 토지 모양이 지금 보시면 음, 토지 모양이
예, 예. 예. 약간 마름모 세모꼴.
이제 마름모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또 마름모 모양으로 지금 되어 있거든요.
네네네.
마름모 모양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건축을 하기에도 어, 좀 부적절한 토지 모양이에요.
예, 맞아요. 예, 예, 예.
부적절한 토지 모양이고 또 삼십팔 평이랬잖아요.
네. 네네.
삼십팔 평이면 평수적으로도 어, 새로 건축을 하기에는 부적절한 면적이에요.
예.
그러다 보면 내 혼자서 움직일 수 있는 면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토지 활용도가 적어요.
그쵸.
그리고 두 번째가 토지 활용도를 보면 내가 월세가 목적이면 월세 수익이 많이 나와야 되죠. 월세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어, 지금 원룸 하나, 뭐 아래층에 투룸 하나, 쓰리룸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어, 어, 쓰리룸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형태의 주거 형태예요.
그거 이제, 네. 투룸 하나. 네. 네네네. 예.
그래서 월세 수익률도 지금 오래된 단독주택이다 보니까 월세 수익률은 리모델링이나 새로 건축하지 않으면 계속해서는 감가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쵸. 예, 예, 예.
네, 그러면 결국은 내가 토지 활용이 안 돼서 어, 감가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월세에 대한 수익률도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부적 요인인 토지 활용도는, 활용도는 낮아요.
네.
그러면 두 번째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외부적 요인이잖아요.
예, 예.
외부적 요인으로 보면 우리 지금 지역이 어, 일종이에요.
예, 맞아요.
예, 일종, 일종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용적률이나 재건축을 하더라도 일종이기 때문에 어, 높은 건물을 지을 수는 없어요.
음, 거기 그 지역주택, 이렇게 그 앞쪽으로 이제 아마 뭐 하나가 그 약간 조그맣게 뭐 그
그리고 예, 소규모 정비 사업을 해야 되는 지역이에요.
거기 십사 층까지 아마 올라가는 게 하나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원래 칠 층까지였지만 소규모 정비 사업이 십오, 십오 층까지 이제 규제를 완화해주면서 지금 이제 전부 다 크게는 뭐 지을 수 없고 소규모 정비 사업, 소규모 재건축이라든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든지 이런 형태로 개발을 하는 겁니다.
네네.
그 뜻은 뭐냐면 우리 집 말고 우리 집은 단독으로 안 되니까, 우리 집의 토지, 토지 활용도가 안 되니까 옆, 옆집하고 뭐 여러 집, 열 집, 스무 집을 합해서 그다가 아파트형으로 하나, 한 동짜리를 하나 짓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아, 네네. 네네.
뜻은.
네.
그러면 그런 식으로밖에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뭐 재개, 재개발이라든지 우리 권선이나 팔달 재개발 구역들 있죠. 위쪽에.
네네. 예, 예.
그런 것처럼 재개발 구역으로 될 가능성은 좀 적어요. 그러면 외부적 요인 자체도 좀 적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우리 이 주택이 우리 이 서둔동 지역이 어 뭐 비행 수원 비행장 있잖아요, 아래쪽에.
아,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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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수원 비행장 때문에 어 아마 비행 고도 오, 사종인가에 걸려 있는 구역일 겁니다, 아마.
예, 있어요. 예, 거기가 아마 오에서 육이 아마 걸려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런 경우에는 건축을 하거나 증축을 할 때 어, 항공법상으로 이거 공, 수원공항 그 비행장 때문에 그걸 통과에 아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안 돼요, 또. 이런 부분들이 새로 집을 짓는데 규제를 막고 있는 겁니다.
음,
근데 수원 비행장이 이전하려고 지금 많이들 얘기 중이잖아요, 사실은.
예. 네네.
근데 수원 비행장이 이전하는데 이 지역을 이전하고 이게 업무지구가 생기면 우리 지역도 엄청 좋아지겠죠. 이 규제도 풀려서 높게 지을 수 있고, 그리고 수원 비행장이 없어지면 이게다가 업무지구가 생기면 그만큼 일자리가 늘어나니까 우리 수익이 좋아진단 말이에요. 근데 수원 비행장이 이전하려면 다른 것은 이전하고 나서 해야 되는데 수원 비행장이다 보니까 비행장 이전 부지를 먼저 건설한 다음에 가야 돼요.
네. 예.
그게, 그게 들어가는 돈이 한 오조 원 된대요.
예.
그러면 이 돈을 먼저 충당하고 개발을 해야 되니까 개발 수익은 나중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좀 늦지 않나.
그렇죠. 예.
그래서 주변 외부적 요인도 좀 쉽지는 않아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단순한 월세 목적이나 투자성 목적이라도 차라리 뭐 기가 내 매도하시고 어 좀 수원역에 아까 영통이라 했잖아요.
예. 음. 네네네.
영통역이라도 좀 작은 것들, 그게 훨씬 더 투자 수익률이나 아니면은 또 월세 수익률 측면에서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매도하시고 좀 옮기시는 게 좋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네.